아, 씨발, 이게 왜 죽어? 아. 야, 궁 썼잖아! 아이, 씨발, 너다고! 아니, 궁 왜 분명 썼는데, 왜, 베이가한테 왜 뭐가 걸린 거야? 뭐야, 왜 안 돼? 어허허허허. 어, 뭐야? 와! 어, 모데 솔킬 따라 한번 가볼까? 이 개새끼 어디 갔지? 야, 두 명이 있었네? 어, 씨발. 저 병신은 저거, 씨.
아, 제가 좀 어설프긴 어설픈가 봐요. 트위치 너무 오랜만에 해서.
조심스럽게.
병신 새끼 진짜, 이거, 씨. 어, 설마 나 지금 죽어?
동요하지 마시오.
어, 안 죽어. 어, 이쪽 방어 타면, 아, 나한테 방어 걸 거지. 아, 저 또라이 새끼 저거 진짜, 씨.
쓰레쉬님 와드 좀 보여드릴게요.
해야 할 일.
새끼 지나가고 미치겠네. 아, 저 개새끼 저거, 씨.
어디로 가야 하오?
야, 빨리 포탑 부시자 이거. 어.
<laughs> 여러분들 도망가는 클래스 보십시오. 이거죠. 이 불린 새끼 어디서. 음. 오호호, 좆될 뻔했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<laughs> 저 새끼 불치 내가 저거 때려서 씨발 집에 못 가. 좋죠? 깔끔했어. 음, 아, 갱 씨발 씹어졌네, 얘들아. 또 방어까지 어, 제대로 타고. 음. 야, 뭐야! 어! 와, 이 새끼 방풀 더럽다. 야, 나 왜 죽어? 어, 피가 이렇게 많았는데. 안 돼. 어, 요거까지만 먹고 가면은, 어, 개이득인데, 씨발. 야, 이거 좀 간당간당하다. 됐다, 이거. 야, 좆됐어, 아! 아! 일단, 어, 요즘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? 유메타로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즘 요게 경험치를 많이 줘. 요게, 요렇게 해서 가야지. 달달하죠, 여러분들? 음, 바로 이겁니다. <laughs> 존나게 약오를 거야, 이 씨발놈. 내 블루! 하면서, 이? 어, 새해 첫 해부터 임마, 니는 카정당하고 시작하는 거야, 임마. 야, 이 새끼 왜 이렇게 세냐? 와, 말도 안 돼, 이거, 씨발, 왜 큐쿨 왜 안 돌아?
개새끼 좀 빨리 오지, 씨발놈이. 아, 족같네, 진짜. 아, 개새끼, 씨. 어디 갔어? 하, 족같. 시간, 시간 뺏기면 안 되겠다. 아, 개같은 거, 씨발. 새끼들 진짜 방풀하나 본데? 아, 존나 꼬이네. 아, 이 씨발년들 이거 방풀하는 거 봐. 아, 족같다, 진짜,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, 좋았어. 야, 근데 이게 이 대 일인데도 좋았어, 괜찮아. 저 시간 놈이 씨발, 어, 레드 먹었자, 씨. 아, 쌍놈. 씨발년이 그냥 깝치고 있어, 이 개같은 년이. 괜찮죠? <clears throat>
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 새끼 뭐해? 아, 던지네. 아씨.
오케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야, 왜 안 움직여? 아니, 왜 안 움직여, 이게 갑자기? 졸라게 쳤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왜 안 움직여? 어? 아니, 왜 안 가? 마우스 잘 움직이는데. 야, 이게 마우스가 원래 이거 오른쪽으로 클릭하는 거 아니었나? 왼쪽 클릭해야 돼? 치매인가? 아, 씨, 될 뻔했네.